응?
어우, 시끄러운가 봐.
응.
아이고, 잘 먹이네. 끝까지 줘야지.
당근도 한번 먹어볼까?
약 올리면 어떡해? 오구오구오구오구.
오.
공작새 물어봐, 공작새.
<laughs> 어?
공작새.
동작대.
리에.
어.
어.
안녕하세요. 돼지다, 돼지. 리에. <laughs> 돼지가 있어. 어? 돼지가 있어요.
당연히 다 되는, 당연히 되는 거야.
리에.
다음에 오실 때 가주시면 네.
쯔쯔쯔쯔쯔쯔 쯔.
어린이한테 먹이 하나 서비스 있는데.
어?
네. 더 달래.
하나 더 달래. <laughs>
<laughs>
어?
박수.
<laughs> 응? 가자.
뭐가 많네.
리에, 여기 돼지 또 있어. 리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 오구오구오구오구.
오.
어, 뭐야? 리에.
음. 방금 넣어달래.
아.
여기다가?
오. 라쿤이네, 라쿤.
잘 먹네.
오, 리에도 주고 싶어. 여기, 여기.
아이고, 잘 먹이네. 끝까지 줘야지.
당근도 한번 먹어볼까?
약 올리면 어떡해? 리에, 약 올리면 어떡해? 끝까지 줘야지. 어?
온다, 온다.
아이고.
어, 왔어!
얘 지금, 얘 지금 엄청 몸달아, 몸달아.
야, 먹을 거 주니까 왔어. 가다가.
어. 아이고, 잘했네.
오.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네.
안 내려, 안 내려가.
라쿤. 어?
제가, 제가.
엄마 안 와? 그래.
배가 고픈 거 봐.
엄마 안아서 옆으로 가볼까?
뒤에 왔다.
응.
뺏어 먹을까? 어, 저거 고기 물렸어. 뺏어 먹을까 봐.
코아티는 어딨어? 대박. 얘야.
적당히 돼.
이게 뭐야?
위에 보여준다.
코아티래, 코아티.
코아티가 뭐야?
얘는 뭐야? 어, 뭐야?
코아티 얘 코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장난꾸러기 좋아.
어?
장꾸러기.
장난.
리에, 어? 당근 주세요.
당근 줘볼까?
리에, 당근.
어?
당근.
여기 있다.
코아티. 코아티 오세요.
코아티야. 코아티야.
자, 볼래?
응.
땅속에 땅거려, 땅거려.
코아티야. 코아티야, 여기 당근 있다. 코아티야. 코아티야. 응? 어?
어우, 시끄러운가 봐.
어.
다 잡았네.
또 있네.
어, 뭐야, 돼지다.
어, 돼지다.
음.
응.
어, 돼지한테 저걸 먹나 봐.
까가가가가.
당근을 먹나 봐.
응.
<laughs> 거기다.
뭐야, 이게?
어, 넣어줘? 다시 넣어줘. 어. 오. 리에 안녕해. 아이고, 잘했어.
하나 더 달래.
공격대도 줘봐, 공격대.
동작해.
어?
동작해. 됐다.
어, 오케이. 아, 이제 다음으로 너, 여기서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아니, 다음에 가서 주자.
저쪽에도 많아.
저쪽 가서 주자. 어. <laughs> 리에 잘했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 일어나. 엄마 도와줄게. 이 손잡기 하면서 접을까? 응.
오, 크다. 여기 당근 안 된다, 저기.
리아, 이건 뭐예요?
고슴도치도 있네.
고슴도치가 있네.
고슴도치 코 잔다.
쥐도 있고. 리아 뱀 무서워했는데 저번에?
그죠, 여기 닫혀있으니까.
뱀 어딨어? 리아 뱀 당근 줘야 되겠어.
뱀은 당근 넣을 데가 없는데.
아이고.
뱀은 당근 넣을 데가 없어.
저건 뭐야, 리에야?
리에, 너 이거 되게 무서워했었지, 얘. 얘 엄청 무서워했지. 기억나? 리에? 얘, 얘는 바로, 바로 뒷걸음질 쳤어.
<laughs> 리아.
어, 도망갔어.
어우, 도망갔어.
<laughs>
어떡해. 리아 무서워?
아유, 무서워했어.
너무 무서워? 어떡해? 너무 무서워? 도마뱀은? 어이구, 어이구, 어우, 도마뱀 무서워서.
도망가 무서워서 도망쳤어.
어, 무서워. 도마뱀 무섭대.
요거 보자, 요거.
이쪽에 뭐 있는데?
내려와, 이제 리에. 걸어. <laughs> 보이면 다 당근 줘야 돼.
당근 한번 줘버릇해가지고. 응?
엄마 손? 응. 가자.
진짜 터치해야 되는 거야.
이거 뭐 표정이.
어, 리에도 거기 태워줘.
리아, 태워. 얘도 간다.
오.
저거 리에 저거 해자. 리에는
리에? 리에 고양이.
아빠랑 가.
리에 고양이 가볼까? 리에 고양이 같이 볼까? 어.
병 속에 있는 것 같아.
<laughs> 갇혀있는 건 체질이 안 돼? <laughs> 저기는 어 우리 우리 리에랑 딱 맞는 데 있다. 요정.
응? 나비 안 해?
<laughs>
리에 재밌어? 어? 리에 재밌어요? 아응 재밌어요. 응? 사자.
사자.
왜요?
이거 진짜 귀엽겠다.
예, 우리 공주야?
잘 어울려요. 안에 옷만 빼.
장난 안 하는데 이제 빠빠이 했어.
응.
새로 새로 들어와.
<laughs> 당근만 주면 행복해. 당근만 주면 행복하지 아주.
리에.
누구한테 주게?
거긴 없는데?
이제 끝난 거예요?
리에. 공주님 안녕. 오늘은 이제 빠빠이. 다음에 봐요. 잘했네요. 응? 아이고.